너무 맛있어요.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걸어서음식속으로 털보PD입니다. 제가 오늘은 히키니쿠 토쿠메라는 함박스테이크 집을 가려고 하는데, 일본에서 원래 되게 유명한 집인데 저도 릴스에서 보고 항상 가고 싶다고 생각하다가 인스타에서 오늘 오픈한다는 걸 어제 알아서 급하게 가보고 있습니다. 네, 이제 입장을 합니다.
함박스테이크 히키니쿠 토코메가 뜻이, 히키니쿠가 그 비계나 아니면 잘 다진 고기라고 하고, 고메가 쌀밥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그 잘 다진 함박 고기, 함박 스테이크를 쌀밥 위에 얹어 먹는 그 이름 그대로입니다. 이게 설성농장인가? 거기서 한국에 들여온 거라고 하는데, 그래서 한우를 쓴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여기서 제일 중요시한 게 갓 만든 함박스테이크도 90g씩 3개가 나오는데, 그 3개를 굳이 나눠서 나오는 게 90g으로 이제 먹을 때 그 온도가 제일 덜 떨어지고 따뜻하게 계속 먹을 수 있기 때문에 90g씩 서빙을 해준다고 하더라고요. 감사합니다.
맨 처음에 한 입은 그냥 아무것도 찍어 드시지 말고 그냥 한번 드셔보세요.
보통 먹는 함박스테이크보다 두께가 엄청 두꺼워서 식감도 있고 안에 뭔가 공기층이 있는 것 같아요. 어떻게 이렇게 두꺼운데 속까지 잘 익었을까요? 전 처음 먹어보는데 기대감을 갖고 먹었는데도 이 정도 맛이면 엄청 맛있는 것 같아요. 원래 함박스테이크가 보통 엄청 달고 애들이 좋아할 것 같은데 이거는 어른들도 엄청 좋아할 것 같은 맛이에요. 너무 맛있어요. 같이 먹으니까 진짜 대박이에요. 솥밥이라 그런지 고소함도 있고, 고독한 미식가나 이런 거 보면 사람들 와서 이렇게 막 이렇게 혼자 음미하면서 자기 시간 보내죠. 약간 그런 느낌을 전 좀 받았어요.
자, 다이콘 오로시를 폰즈 소스에 넣어서 이렇게 얹어서 한번 먹어보라고 합니다.
맛있어요. 근데 저한테는 조금 짜요. 근데 간도 있고 얘도 간이 좀 있어서 좀 시원한 맛이 있어서 입을 리프레시 시켜주긴 하네요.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엄청 선호하는 맛은 아니네요. 제가 폰즈 소스를 너무 많이 뿌렸나 봐요. 살짝 적시는 정도로 먹어야 좀 덜 짤 것 같으니까 여러분 그렇게 드세요. 아까 받은 지 한 5분 10분 돼서 두 번째 걸 받았는데 이렇게 나눠서 먹으니까 처음에는 3개 다 먹으면 배부르겠다 이랬는데 텀을 두고 주니까 배고파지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.
되게 고기순이들이 좋아할 것 같아요.
그렇지? 약간 작은 햄버거 한 3개 먹은 느낌? 근데 빵이 없이 그냥 햄버거만 먹으니까 진짜 고기 좋아하시는 분들 엄청 좋아할 것 같아요. 아, 그리고 제가 가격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 일본 시부야점에서는 1,800엔, 그러니까 15,000원이라고 하더라고요. 여기서는 이제 25,000원이니까 10,000원 정도 차이 나는데 뭐 일본 가지 않고 한국에서 이제 내 시간에 맞춰서 원하는 걸 먹을 수 있다는 거에 10,000원 정도는 투자해 볼 만하다고 생각합니다. 자, 이제 저는 마지막 고기가 서빙 됐습니다. 다른 소스들을 안 먹어봤네요. 자오마라는 게 뭔지 몰라서 이게 산초가루, 파, 생강, 참기름으로 만든 매콤한 양념이라는데 약간 자오마도 맛 입에 맞네요. 레몬 소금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레몬 소금. 오, 오, 오.
네, 다 짧아 드릴게요.
네, 감사합니다. 너무 기름지고 더 못 먹겠다 이럴 때는 레몬 소금을 한번 먹어보십시오. 그럼 바로 리프레시가 됩니다. 양이 많으신 분들은 거의 밥 한 공기에 고기 하나씩 해서 먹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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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먹어도 좋을 것 같은데 저는 그 정도 양까지는 안 돼갖고. 선생님, 이게 고기 할 때 조금 덜 짜게나 이런 것도 가능해요?
네. 네, 가능은 합니다.
여러분 조금 덜 짜게도 3개니까 한두 개는 좀 덜 짜게 한번 드셔보세요. 일단 또 나가서 한번 얘기 마무리하기로 하겠습니다. 잘 먹고 나왔습니다. 뭔가 코스 요리 먹는 것 같이 되게 기분이 좋았고 3개 다 먹을 수 있을까 하는데 이제 시간 간격 두고 서버분이 보시면서 이제 놔주니까 뭔가 많이 못 드시는 분들도 충분히 시간 갖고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오히려 좀 매장에서 머무르는 시간이 좀 많을 것 같아서 친구랑 얘기할 사람들이랑 이렇게 같이 얘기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일단 서버분들이 너무 친절하셨어요. 저는 그 친절하신 게 너무 좋았어서 다음에도 한번 더 오고 싶다고 생각했습니다. 그럼 다음 걸음도 기대해 주세요. 이상 털보피디였습니다.